자, 두 번째 러시안 트위스트 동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태린 씨, 우리 이쪽 바라보시고 엉덩이 대고 앉을 거고요. 무릎은 세운 상태에서 진행하도록 할게요. 다리 넓이는 골반 넓이에서 준비, 손은 깍지 껴서 몸 앞에다가 두도록 하겠습니다. 팔꿈치 살짝만 열어주시고요. 어깨는 긴장 한번 풀어주실게요. 자, 이때 무릎이 모아지거나 너무 열리지 않게끔 두 번째 발가락이랑 무릎 선상 동일하게 일직선 만들어주시고요. 자, 상체는 무게중심 살짝만 뒤로 이동할 거예요. 이때 복부 힘이 당연히 들어가는 거 느껴지실 거예요. 그쵸? 자, 가능한 범위에서 스탑 한번 해주시고요. 자, 시작 전에 한 번 더 어깨 끌어내리시고. 음. 후. 자, 호흡을 마시고 준비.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회전으로 몸을 틀 거예요. 후, 그렇죠. 마시고 정면을 바라보셨다가 반대쪽으로 내쉬면서 그, 좋아요. 마시고 다시 오른쪽. 후, 마시고 정면. 자, 이때 주의할 점은 트위스트 시킬 때 골반이나 무릎이 따라가지 않게끔 골반과 무릎은 정면을 바라보고 몸통만 회전. 마시고 반대쪽으로 내쉬면서 후, 시선도 따라가시면 돼요. 마시고 정면. 우리 세 번만 더 들어가 볼까요?
아니요, 아니요.
아니요, 해야 돼. 다시 후, 왼쪽. 마시고 어깨 둘, 후. 그렇지. 반대 내쉬면서 후, 회전. 복부 힘 단단히 들어간 거 계속 느껴야 돼. 마시고 안 돼. 둘, 내쉬면서 후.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쪽 후.
아, 아, 선생님 못하겠어요. 아, 아.
태린 씨, 주무시면 안 돼요. 올라오세요, 빨리.
아니, 이게 여기에 복부 운동을 하는 것처럼 하면서 트위스트까지 하니까 선생님 저는 너무 힘든 것 같아요.
마지막인데. 맞아요. 잘하신 거예요. 근데 이렇게 태린 씨처럼 힘들어하신 분들이 꼬리뼈 뒤쪽에 쿠션 같은 거 놓고 하면 조금 더 동작을 수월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잘하셨어요.
아.